아, 날씨가 진짜 싫어요. 이 날씨. 손갑 하나 사야겠어요. 손갑이 없어서 진짜 지금 빨개졌어. 아, 진짜 추워요. 아, 너무 춥다. 이렇게 추운 날에 집에 있어야 되는데 저는 오늘 갈 곳이 있어요. 가고 싶은 곳. 오늘 혼자 데이트 해볼까요? 맛있는 거 먹으러? 좀 멀어요. 1시간 걸릴까? 그러면 기다려요. 옷 사람들 다 이렇게 청소했네요. 이렇게 더러워. <laughs> 미끄러워. 조심해야 돼. 와, 진짜 좋아. 도착했어요. 지금 어디면은 있어요. 명동 도착했어요. 우리 동네보다 너무 추워요. 저는 먹고 싶은 곳은 여기. 와, 사람이 벌써 줄 서 있어요. 원래 10시 반에 문 열었는데 이렇게 기다려야 되네. 사람이 너무 많아.
안녕하세요. 몇 분이세요? Excuse me, one, two, four, one. Okay, left.
안녕하세요.
뭐 드릴까요?
칼국수 하나, 만두 하나요?
네, 25,000원이요.
이렇게 너무 많아요. 근데 다른 칼국수랑 달라요. 작은 만두도 들어가고 고기도 많이 들어가요. 먹어볼까요? 한번 먹어볼까요? 너무 맛있어. 이거 무슨 물맛이 나요. 이거 너무 맛있어. 와, 너무 맛있다. 아니, 그 맛.
안녕하세요.
맛있다. 칼국수보다 만두 더 맛있어요. 아, 이거 무슨 맛인지 알았어요. 짬뽕. 짬뽕 칼국수. 그런 맛이에요. 짬뽕 국물에 칼국수 넣어요. 그런 맛이에요. 맛있어요. 근데 저는 일반 칼국수 더 좋아해요. 여기 맛있긴 한데 너무 맛있어서 다시 먹어봐야겠다는 생각이 없을 것 같아요. 이거 국물은 짬뽕 국물이에요. 짬뽕 칼국수니까 내 스타일 아니에요. 만두는 맛있긴 해요. 여기 왜 이렇게 인기 많지? 꼭 포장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양이 너무 많아요.
여기다가 담아가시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많아요. 사람 이렇게 그 정도 맛있지 않은데 왜 이렇게 인기 많은지 모르겠어요. 만두 맛있긴 한데 칼국수 그냥 그래요. 오, 따뜻해. 여행자 같아요, 제가. I am foreigner. I am traveling. <laughs> 뭔 소리야? 너무 추워. 원래 여기서 음식 많이 팔았는데 오늘은 없어요. 먹으려고 왔는데 아무것도 안 팔아요. 먹는 거. 오늘 여기 음식 거리였어요. 너무 추워서 그런가? 너무 추워서 문 다 닫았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눈이 진짜 더러워요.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지금 추워 죽겠어. <laughs> 먹는 거 하나도 없고. 오, 미끄러워. 아, 오늘 진짜 실패했어요. 실패했어요. 칼국수도 그냥 그랬고 여기 음식거리도 아무것도 안 팔고 눈도 많이 오고 미끄럽지고 아, 춥고 오늘 데이트 진짜 실패했습니다.
뭐예요, 여기? 베트남인 줄 알았어요. 베트남인 줄. 아, 너무 추워. 카페 먹으러 가자. 빨개졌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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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추워. 안녕하세요. 저는 말차 밀크티 따뜻한 거 하나랑 이거 주세요. 그 말차 차도 케이크.
여기서 먹고 가시는 거죠?
네.
당도는 어떻게 하세요?
기본 주세요.
앞에다 넣어주시면 돼요.
아, 갑시다. 아, 너무 추워. 못 참겠어. 혼자 데이트 진짜 쉽지 않네요. 이 날씨에. 아, 날씨가 진짜 싫어요, 이 날씨. 손갑 하나 사야겠어요. 손갑이 없어서 진짜 지금 빨개졌어. 말차 라떼. 오. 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역시 말차가 오슬로피랑 여기 두 곳이 제일 맛있어요. 아, 살 것 같네. 케이크도 다 못 먹고 만두도 다 못 먹고, 아, 혼자 놀러 가니까 이렇게 배불러요. 다 못 먹어요. 그래서 포장해 달래 했어요. 너무 추워서 지금 집에 가야겠어요. 배부르고 졸리고. 하, 집에까지 가면은 1시간 걸린대. 벌써 너무 피곤했어요. 오늘은 안녕. 추워.